정말 흰색 배경에 상품밖에 보이지 않는 이 삭막한 현상이 조만간 쿠팡에서 벌어질 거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안녕하세요, 복리부자입니다. 오늘은 쿠팡의 새로운 정책이 시작되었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한번 다뤄보려고 합니다. 구월 이십이일 기준으로 해서 쿠팡에서는 이제 대표 이미지, 썸네일에 대한 규제를 강화하겠다고 공지를 띄워놓고 있는 상황입니다. 어, 네이버나 뭐 그 다음에 십일 번가 이런 데는 벌써부터 적용했던 내용이기도 하고, 그런데 그 내용에서 조금 더 나아가서 아마존을 그대로 따라하는 듯한 그런 정책을 이번에 공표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일이 되면 실제로 제재까지 가해질지까지는 잘 모르겠습니다만 거기에 대한 대책을 한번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빠르게 쿠팡에서 게시한 게시 자료를 보고 한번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쿠팡에 이제 들어가게 되면 쿠팡 하단에 보면 이게 공지사항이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에 보면 어떠한 쇼핑몰이든 간에 공지사항은 반드시 한 번씩 읽어보는 게 좋습니다. 구월 십구일자로 지금 다시 리뉴얼돼서 다시 게재가 되었는데 내용이 또 어제하고 또 바뀐 것 같네요. 아, 지난주부터 올라왔던 정책입니다. 근데 어제도 새로 리뉴얼해서 올라왔었고 오늘도 다시 새로운 내용으로 new라고 붙어서 올라왔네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지사항 제목이 대표 이미지 정책 위반에 대한 모니터링 강화 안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대표 이미지에 대한 이제 정책 위반을 단속을 하겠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죠. 그래서 최적의 쇼핑 경험을 계속하기 위해 대표 이미지 등록 정책의 위반건에 대한 모니터링을 강화하고 있다. 등록 기준을 위반한 사례가 확인되는 경우 판매자님의 일부 상품 또는 전체 상품이 노출 정지 조치될 수 있다. 그리고 신규 상품의 등록이 제한될 수 있다. 일정 횟수 이상 위반 시에는 판매 활동 자체가 제한될 수 있다. 사실 이 제재에 대한 내용은 어, 쿠팡 내부 문건에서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어요. 한 번 적발되면 뭐 훈방 조치처럼 봐줄 수는 있지만 이 회 이상 반복될 경우에는 계정을 정지시킬 수 있다. 이런 내용이 문건으로 돌아섰습니다. 그런데 이 내용이 어제 공지사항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오늘 공지사항에 정확하게 이제 적었네요. 그래서 노출 정지 조치할 수 있고 신규 상품 등록이 제한된다. 이게 바로 계정 정지가 되겠죠. 판매 활동 자체가 제한될 수 있다. 그래서 정지를 시키겠다고 이제 강력하게 얘기를 했네요. 그래서 반드시 구월 이십이일 전에 썸네일 정책을 변경을 해야 됩니다. 모니터링 시행 일자는 구월 이십이일, 그래서 이번 주 금요일 날부터 시행을 합니다. 여기서 얘기하는 대표 이미지 정책에 대한 내용은 본품과 연관성이 없거나 본품 이외의 구성품, 사은품, 증정품, 우리 플러스 표시를 써가지고 뭔가를 더 주는 것처럼 이렇게 구성을 하는 경우도 있었고, 그 다음에 본품 옆에 이렇게 사-, 상품이 있으면 옆에 끼워가지고 이렇게 표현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게 전면 안 된다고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여러 콘텐츠를 합성하거나 콜라주한 이미지가 사용된 경우, 콜라주란 얘기는 짜집기 한다는 내용이에요. 짜집기. 이런 형태로 뭔가 다른 재료들, 다른 그림들을 짜집기해서 만든 걸 콜라주라고 해요. 그래서 콜라주가 된 이미지인 경우에는 제재를 받을 수 있다. 그래서 합성 사진은 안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디까지 제재할지 모르겠는데 연출된 사진, 실제 모델을 착용시키고 실제 촬영된 경우는 여기에 해당되지 않는 것 같은데, 배경을 어딘가 에이아이에서 가져온다든지 거기에다가 제품을 넣어서 짜집기한 이미지인 경우에는 제재를 하겠다는 얘기인 것 같아요. 이것도 조금 지켜봐야 될 것 같아요. 너무 광범위한 해석이 될 경우에 너무 많은 사람들이 제재받을 수 있어서 이것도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배경이 흰색이어야 된다. 흰색이 아니면 이젠 제재를 하겠다는 얘기입니다. 그리고 로고, 스마트 스토어에서는 로고를 허용을 하는데, 왜냐하면 좋은 정보거든요. 아디다스 운동화에 아디다스 마크가 있다면 정품 이미지를 주기 때문에 좋은 정보로 판단을 하고 정품 브랜드의 로고는 허용을 했습니다. 근데 쿠팡에서는 이 로고마저도 하지 마라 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로고 말고 이제 브랜드 명칭을 텍스트로 쓰는 경우에도 문제가 된다. 쓰지 마라. 흰색 배경에 그냥 제품만 넣어라 라고 강력하게 얘기하고 있죠. 그리고 대표 이미지 상품 이미지가 대표 이미지 전체 면적이 팔십 퍼센트. 그래서 썸네일 있으면 팔십 퍼센트 이하의 크기는 안 된다. 크게 해라. 썸네일의 크기가 정사각형이 이렇게 있다면 뭐 조그만하게 이렇게 표현하는 건 안 된다는 얘기죠. 적어도 오십 퍼센트, 팔십 퍼센트 이렇게 꽉 채우는 느낌으로 사용을 해라. 그리고 상품 위치가 중앙에 있지 않거나 상품 전면 이미지가 아닌 경우, 대표 이미지의 해상도가 낮거나 상품 식별이 어려울 정도로 흐린 경우, 저품질 저화소의 이미지를 쓰면 안 된다는 거죠. 이거는 어떠한 플랫폼이든지 간에 공통적으로 적용하는 부분이고요. 사람이, 어, 실제로 고객이 봤을 때 한 번에 알아볼 수 있게 확대하더라도 잘 알아볼 수 있도록 고화질의 이미지를 사용하라고 하죠. 그 다음에 대표 이미지를 지아이에프 파일로 등록한 경우, 쿠팡에서는 이게 굉장히 성행을 했다가 어, 이거는 먼저 조치를 해서 많이 사라졌습니다. 왜냐하면 움직이는 사진이 있으니까 되게 이제 후킹을 하기 좋았던 거죠.
이거는 어느 정도 많이 없어졌는데 아직도 잔재가 좀 있긴 합니다. 제이피지, 피엔지만 정적인 멈춰있는 사진만 사용을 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타 판매 상품에 대한 정보를 객관적으로 전달하기 어려운 경우, 어, 이걸 보고도 제품이 무엇인지 모르겠다라고 느낀다면, 어, 제재를 가하겠다. 자, 이렇게 크게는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쿠팡에서는 항상 얘기하죠. 판매자님의 성공이 쿠팡의 성공입니다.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대표 이미지 가이드 확인하기가 있는데 이걸 클릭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상품 대표 이미지 제작 가이드라는 페이지에 이제 들어왔는데, 대표 이미지란 뭐냐? 상품 목록 및 상세 페이지에 보이는 내 상품을 대표하는 이미지이기 때문에 판매에 적합한 대표 이미지는 고객의 상품 발견부터 판매자님의 매출 증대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러니까 고객이 잘 알아먹게 해라라는 얘기죠. 그렇게 봤을 때, 어, 이렇게 깨끗한 화면에 이게 보여지는 게 좋다는 내용을 얘기하는 건데, 항상 모든 제품이 다 그런 건 아니죠. 자, 이미지를 어떻게 넣어야 되는지 자세하게 예를 들어서 설명하고 있습니다. 라이프스타일 컷 안 된다. 이 말이 연출 사진이죠. 뭔가 착용하고 하는 건데 이거는 좀 내용이 분분할 것 같아요. 자, 어쨌든 배경이 흰색이 아니거나 로고, 문구가 포함된 이미지를 사용할 경우 상품 노출에 부정적인 영향을 주고 노출 안 시켜줄 수도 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대신에 뚜껑 없이 립스틱의 색깔이나 질감을 보여주기 위해서 이렇게 본품과 패키지를 두 개 동시에 보여주는 건 가능하다. 그래서 상품 위주로 하는 건 괜찮다. 이런 얘기겠죠. 그리고 모델 연출 시 최대 두 명의 모델이 한 이미지에 들어갈 수 있다. 대신에 상품의 크기는 모델보다 커야 된다. 착용한 모델보다도 이 상품이 커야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렇게 그라데이션 하는 거, 배경색을 이렇게 눈에 보이게 칠하는 거 안 된다고 합니다. 이제는 백색 화면에 그냥 상품만 넣어야 된다고 얘기해요. 두 번째 이야기로 넘어가면 고해상도 이미지를 사용해야 되는데, 그 이유가 권장 사이즈는 천 픽셀 곱하기 천 픽셀이고 최소 오백 픽셀을 이용해야 되는 이유가, 이렇게 쿠팡에서 쇼핑을 하다가 마우스를 올리면 확대하게 되는데 확대했을 때 또렷하게 보여야 된다는 그런 얘기를 하고 있는 거죠. 세 번째는 대표 이미지는 판매하는 옵션별로 실제 상품과 일치하도록 업로드해야 된다. 예를 들어서 김쿠팡 립스틱 레드 하는데 레드 색상인데 지금 흰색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럼 안 된다는 얘기예요. 레드면 레드 사진을 넣어야 된다. 쿠팡은 상품 등록이나 노출, 이 관리 시스템 자체가 에스큐 단위, 옵션 번호 기준으로 관리가 되고 있죠. 그래서 에스큐 기준으로 관리가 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각각 옵션마다 에스큐마다의 썸네일을 정할 수가 있습니다. 스마트 스토어는 예외죠. 대표 이미지가 진짜로 묶음 상품이든 거기에 있는 모든 상품을 대표하는 일 번 옵션의 이미지를 보여주는 건데, 쿠팡은 어, 각 에스케이유마다 옵션 이미지를 달리 할 수 있어요. 그래서 각 옵션별로 맞는 썸네일을 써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조금 번거로울 수 있겠지만 원래 정상적인 방법이고 원래 그렇게 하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도. 네 번째, 상품의 모습이 대표 이미지의 중앙에 들어가게 해달라. 지금 이렇게 모퉁이에 있으면 안 된다는 거죠. 그리고 중앙에 갖다 놓더라도 팔십 퍼센트 정도 차지할 수 있도록, 팔십 퍼센트라는 얘기는 이걸 장축으로 볼 때 여기에 팔십 퍼센트 이상에 써야 된다. 그리고 가로축을 볼 때도 팔십 퍼센트 이상을 써야 된다. 이런 이야기 같아요. 어쨌든 이 길이 방향이기 때문에 길이 방향으로 팔십 퍼센트 이상을 써라. 여백은 십 퍼센트 아래 위로 십 퍼센트씩만 주고 꽉꽉 채워라. 이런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콜라주, 합성, 합성이나 콜라주에 대한 이미지는 허용되지 않으니까 다른 그림을 가져와서 합성하지 말라고 가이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대표 이미지 내 추가 문구는 불가하다. 품절 일방, 어, 당일 배송, 뭐 무료 배송 이런 것들 안 됩니다. 그리고 브랜드 상표권이 있다 하더라도 예전에는 이 상표권을 내 상품을 보호하기 위해서 여기 적었는데 이것마저도 이제 못하게 다 빼라고 정책이 내려왔어요. 그래서 자체 프로모션 활동은 일체 노출이 불가하다고 본인들이 쿠팡에서 시키는 것만 허용을 할 거니까 아예 문자, 워터마크, 로고 전부 다 하지 말라고 내려왔습니다. 그 다음에 여덟 번째, 사은품 또는 무료 증정 상품이 대표 이미지에 포함될 수 없다. 이런 파우치를 내가 선물로 줄 거라서 파우치 그림을 놓고 메인 상품을 앞에 놓고 주인공을 돋보이게 했는데도 불구하고 증정 상품, 이거는 대표 이미지에 포함할 수 없다라고 내려왔습니다. 그리고 상품 정면 이미지가 보여야 된다. 상품이 있으면 이렇게 대각선으로 보이게 뚜껑까지 잘 보이게 사진을 잘 찍었는데 안 된다고 합니다. 정면에서 그냥 딱 보이도록 정면 사진을 찍어라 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옵션 정보가 모두 일치해야 된다. 여기에 오백 밀리리터면 오백 밀리리터가 제목에 있어야 되는데 일 리터에 오백 밀리리터 이미지를 쓰면 규정 위반이라는 거죠. 일 리터면 일 리터를 써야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보통 우리가 이제 썸네일을 하나 잘 만든 다음에 이제 여러 가지 옵션에다가 공통적으로 쓰고 옵션명으로 분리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이것도 규제를 한다고 합니다. 열한 번째, 지아이에프 파일로 등록하거나 움직이는 이미지는 안 된다. 예전에는 이거를 허용을 하고 한참 이걸 가지고 매출 많이 올리셨죠. 그러다가 이제 규제가 강화되고 거의 사라지긴 했는데 어쨌든 원천적으로 한 번 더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변경된 쿠팡의 대표 이미지 정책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되게 삭막해 보일 수 있어요. 아무것도 브랜드도 못 쓰고 내 상표를 표현하지도 못하고 흰색 바탕에 상품만 정면으로 놓아라. 팔십 퍼센트 이상을 차지하게 작성을 해라. 너무 심심하잖아요. 그런데 이러한 정책들이 쿠팡 고유의 것이 아닙니다. 자, 보시는 페이지는 이제 아마존 쇼핑 페이지입니다.
아마존에 오면 이제 제일 첫 번째 메인은 이제 아마존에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를 참고할 필요는 없고요. 자, Today Deal이든지 다른 이런 것들을 보게 되면 썸네일이 어떤지 경향을 딱 볼 수 있습니다. 여기에 보이는 썸네일들이 어떤 모양인가요? 전부 다 그냥 흰색 배경에 상품만 나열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두 개의 상품을 보내기 때문에 두 개를 넣었던 거죠. 여기에 두 개를 넣고 하나만 보내면 이것도 위반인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 자, 이런 식으로 흰색 배경에 제품만 넣습니다. 자, 더 내려볼게요. 심지어 신발도 사람이 착용한 사진이 아니고 그냥 신발을 딱 놓고요. 이것 같은 경우에는 조금 허용을 하긴 했는데 모델이 입었지만 배경은 여전히 흰색입니다. 그리고 언더아머, 이거는 또 이해 못 하겠네요. 이번에 조금 강화된 쿠팡의 정책은 좀 과하지 않나 이런 생각을 좀 합니다. 왜냐하면 이런 것들은 좋은 정보거든요. 그래서 네이버나 다른 플랫폼에서는 이 상표권, 로고에 대한 것은 허용을 하는데, 아, 이런 것들을 아예 하지 말라고 하니까 좀 과한 정책이 아닌가 싶습니다. 그러면 이런 걸 못하게 되면 어떻게 여러분들은 대처를 해야 되느냐? 여기에 보이는 것처럼 상품에다가 넣어야 되는데 이것도 사실은 지금 쿠팡 정책에는 위배되는 거죠. 원래 본품은 햄버거인데 백에다 준다는 증정품을 넣었다고 해석이 될 수 있기 때문이죠. 그래서 이렇게도 표현할 수 없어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렇게 제품에다가 로고가 박혀져 있어서 자기의 상표권을 보호해야 되는 그런 방법밖에 허용이 되지 않는다. 이 제품도 여기에 로고를 넣었기 때문에 상표권을 방어를 할 수 있겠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이 아마존에 있는 이 삭막한 썸네일이 쿠팡 시장으로 들어올 거다. 이제 구월 이십이일이 되면 아마도 서로 신고를 하는 정말 난잡한 전쟁 현상이 벌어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자, 이렇게 아마존 홈페이지를 봤을 때 정말 흰색 배경에 상품밖에 보이지 않는 이 삭막한 현상이 조만간 쿠팡에서 벌어질 거다라는 생각을 가집니다. 사실 아마존을 따라 했겠거니 하고 다시 들여다봤는데, 오늘 촬영하면서 다시 봤는데 실제로 확인하니까 아마존보다도 더 강한, 더 오버스러운 정책을 펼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 정책이 어떻게 자리 잡을지 상당히 걱정이 됩니다. 최소한의 판매자들이 표현할 수 있는 권리들은 어느 정도 지켜져야 된다고 보는데, 소비자들도 이 물건이 어디에 쓰이는지 정도는 인지할 정도의 표현은 갖춰져야 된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냥 흰색 배경에 상품만 넣어놓고 알아서 초이스 해라 그러면 소비자들 입장에도 조금 불편하지 않을까요? 어쨌든 지금부터는 이렇게 삭막한 썸네일 전쟁이 벌어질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정책을 위반했는데 나는 이 정책에 대해서 공부를 하고 인지를 해서 내 상품을 잘 지키기 위해서 착하게 말을 잘 듣고 내 시간을 들여서 썸네일을 다 새로 만들고 쿠팡 페이지에 가서 다 수정을 할 건데 그러면 억울하잖아요. 구월 이십이일 이후에 버젓이 자기 로고 박아놓고 다른 abusing처럼, 지금 정책에서는 abusing이 되는 거죠. 어떻게 보면 <laughs> 오버스럽지만 그걸 가지고 또 판매를 하는 사람도 있으면 억울하잖아요. 자, 이제부터는 쿠팡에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공부해 볼게요. abusing을 하는 사람들을 발견했을 때도 마찬가지고요. 이 신고 방법을 꼭 기억하셨다가 본인의 권리를 발휘하시기 바랍니다. 자, 구글에 쿠팡 신뢰관리센터라고 입력을 하면 쿠팡 비즈라고 쿠팡 점 세이프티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여기를 클릭을 하면 이렇게 사이트가 열리게 됩니다. 여기에 보면 알아서 여기에 이제 신고를 하라고 만들어 놓은 신고센터인 거죠. 신고하기 전에 사전 정보를 확인할 수 있는 것들도 여기에 제공을 해요. 케이씨 인증, 의약 외품, 생활화학 뭐 이런 것들을 확인할 수 있는 링크를 이렇게 넣어놨습니다. 그럼 케이씨 같은 경우에 누르면 해당 정보 검색을 할 수 있는 포털이 뜨고요. 건강기능식품도 누르면 이렇게 뜨게 됩니다. 그래서 인증에 대한 정보 검색을 하는 것도 여기에 있고, 여기에 위배되었을 때는 신고하라고 만들어 놓은 신고센터입니다. 그럼 침해 신고센터라고 있네요. 그럼 이거를 누를 수도 있고, 우리는 바로 신고하기 요걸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신고하기로 들어왔습니다. 신고하기로 들어오면 두 가지 유형이 있어요. 쿠팡 고객이 신고하는 유형이 있고, 쿠팡에 판매하고 있는 판매자가 신고하는 유형의 두 가지가 있습니다. 그러면 쿠팡 고객으로 봤을 때 어떠한 종류가 신고가 가능한지 보려면 신고 분류를 눌러보면 다 알려줍니다. 지재권 침해, 그 다음에 허위 과장 광고, 미인증 등 관련 법 위반, 기타 불법물, 중복 상품, 상품 정보 오류, 이게 모두 신고가 되는 유형입니다. 그래서 지식재산권을 가장 많이 여러분들이 친숙하게 알고 계시겠지만 사실은 허위 과장 광고도 굉장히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중복 상품도 조회를 한 다음에 신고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 여기에 해당되는 정보를 인지를 하시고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는 대표 이미지에 대한 신고란은 없어요. 그러면 상품 정보 오류로 해서 신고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쿠팡 판매자였을 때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쿠팡 판매자가 되면 판매자 신고 사이트 바로가기를 누르면서 자, 온라인 문의하기로 넘어오게 됩니다. 온라인 문의하기에 넘어오면 지식재산권, 지적재산권 침해에 대한 문의가 있습니다가 자동으로 선택이 되고, 신고할 사람, 담당자, 이메일, 전화번호를 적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고하는 사람이 가진 권리에 대해서 상표권이나 이미지 저작권 이런 것들을 내용을 적게 되어 있죠. 그래서 거기에 해당되는 것들은 크게 상표, 저작권, 디자인, 특허 이런 것들에 해당되면 거기에 대한 권리를 기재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권리 침해한 쿠팡 상품 번호를 여기에 적게 되어 있고, 권리 침해 판매자명을 여기에 적고, 신고 사유 요청사항을 여기에다가 적은 다음에 내가 가진 권리, 지적재산권에 대한 첨부를 한 다음에 기타 내용들을 해서 제출을 하면 됩니다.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어, 신뢰관리센터를 통해서 지금 신고하는 두 가지 유형에 대해서 알아봤어요. 첫 번째는 구매자가 본인의 아이디를 통해서 구매자 입장에서 신고하는 방법. 두 번째는 판매자 입장에서 지적재산권을 보호하기 위해서 신고하는 온라인 문의를 통한 신고 방법. 이 두 가지였어요. 그런데 이것보다도 간단한 게 또 있습니다. 쿠팡 상세 페이지에 들어가 보면 오늘부터 이제 진행을 할 건데, 자, 억울한 건 또 이런 거죠. 여기에 있는 것들을 보면 전부 다 글자도 적혀 있고 브랜드도 적혀 있어요. 이 부분은 쿠팡 자기들이 하는 거기 때문에 허용을 한다는 얘기입니다. 참 불공평하죠. 자, 여기는 돈 주고 하는 거기 때문에 이거는 쿠팡에서 허용을 해주니까 아, 오케이, 제재하지 않겠다는 거고, 실제로 생기는 것들은 오늘 어떤 걸로 해볼까요? 양말로 해볼까요? 양말. 양말이 있으면 양말을 클릭했을 때 앞으로는 이런 형태의 그림도 허용이 안 되겠죠. 뒷배경이 흰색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것도 신고 대상이 됩니다. 이 밑에 있는 이 두 가지 경우도 신고 대상이 되겠죠. 자, 이거는 판매자 로켓이니까 들어가지 않고요. 실제 로켓 배송 이거를 한번 들어가 볼게요. 로켓 배송 쿠팡 물건이니까요. 자, 쿠팡 여기에 보면 두 번째부터 쭉 이렇게 있는데 배경색을 깔아가지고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정말 머리 아픈 거는 흰색 제품을 흰색 배경에 어떻게 표현할 거냐, 이것도 숙제가 될 것 같아요. 어쨌든 이 썸네일 같은 경우에도 앞으로 벌어지는 썸네일 정책에는 위배가 됩니다. 그럼 이걸 어떻게 신고할 거냐? 첫 번째는 상품평을 누른 다음에 내려오면 요 밑에 신고하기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각 리뷰마다 신고하기가 되어 있죠. 자, 이거를 클릭을 하면 가구매 어뷰징 했는 사람들에 대해서 신고할 수 있는 게 있습니다.
판매자 리뷰 내용이다. 이게 가구매 내용이겠죠? 상품 리뷰가 아니라 판매자가 스스로 한 리뷰 내용이다. 뭐 이런 것들, 아니면 기타 내용 한 다음에 적은 다음에 등록하기 하면 어뷰징에 대한 신고도 가능합니다. 이건 리뷰에 대한 신고고요. 이 리뷰 밑에 있는 신고하기는 반드시 구매자가 구매자 아이디로 접속을 한 다음에 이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거 말고 또 신고하기가 또 있는데 한 가지 더 보여드릴게요. 그거는 쭉 밑에 내려오면 이 문의 밑에 보면 여기에 또 신고하기가 또 있습니다. 판매 부적격 상품, 허위 과장 광고, 지식재산권을 침해하는 상품의 경우 신고해 주세요 라고 되어 있는 이 신고하기를 잘 활용해야 됩니다. 누르면 바로 아까 얘기했던 신뢰관리센터에 있던 그곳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어 있죠. 그래서 신고 유형을 선택을 하고 이미 여기에는 상품명이 이미 적혀져 있죠. 그리고 밑에 내려와서 제목을 적고 침해 내용을, 위반 내용을 놓고 신고하는 게 제일 간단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썸네일 정책이 문제가 있다라고 생각한다면 여기에서 바로 신고하는 것도 간편할 것 같아요. 신고 내용은 상품 정보 오류로 한 다음에 여기에다가 기재하시고 신고하시는 게 제일 간단할 겁니다. 그 다음에 아까 얘기했던 쿠팡 판매자에서 하는 것들은 온라인 문의센터로 넘어가서 하는 거기 때문에, 판매자가 하는 거기 때문에 조금 불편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쿠팡에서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어요. 오늘 지금까지 다룬 내용을 한번 정리를 해보면, 첫 번째, 대표 이미지 정책이 대폭적으로 변경이 됐다. 아마존보다도 훨씬 더 강한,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너무 오버스러운 대표 이미지 정책이 태어났다. 그래서 연출샷이라든지 상표, 브랜드 이런 것도 넣을 수 없는 깨끗한 흰색 배경에 상품만 도드라지게 만드는 정말 삭막한 대표 이미지 정책이 생겨버렸다. 두 번째 정리한 내용은, 그러면 이런 부분들을 발견했을 때 신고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아봤어요. 신고하는 방법은 크게 나누면 첫 번째, 쿠팡 신뢰관리센터에 들어가서 신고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구매자 입장에서 로그인을 한 다음에 구매자로서 신고하는 방법. 두 번째는 판매자로서 온라인 문의를 통해서 신고하는 방법. 쿠팡 신뢰관리센터를 잘 모르신다면 상품 페이지에 들어가서 리뷰를 클릭하신 다음에 각 리뷰, 가짜 리뷰에 대한 신고도 가능하다. 그 다음에 상품 문의 탭을 누른 다음에 문의사항 하단에 있는 신고하기 버튼을 누르면 지적재산권 침해나 기타 내용에 대한 신고도 가능하다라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신고하는 방법이 곳곳에 많이 숨어 있어요. 하지만 크게는 두 가지다. 구매자 입장에서 신고하는 것, 그리고 판매자 입장에서 지적재산권으로 신고하는 방법, 이 두 가지가 있으니까 꼭 기억을 하셨다가 혹시 어뷰징을 통해서 상단에 올라와 있는 판매자들, 이런 사람들을 발견한다면 반드시 신고를 하시고 자신의 노력을 헛되지 않도록 자신의 권리를 행사하시기를 추천드립니다. 다소 복잡한 내용이지만 지금 쿠팡에 격변화된 새로운 정책이 나왔으니까 또 플랫폼의 정책이 바뀌면 또 움직여야 됩니다. 어, 귀찮고 힘들지만 어쩔 수가 없어요. 우리는 플랫폼에서 판매하는 판매자들이기 때문에 온라인 셀러들은 어쩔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점차 플랫폼에 귀속되는 그 영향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스스로의 브랜딩도 해야 되는데 사실 이것도 만만치 않아요. 누군가에게 브랜드를 심어주고 그 브랜드가 자립하는 것까지는 정말 오랜 기간이 걸리고 많은 자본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초보 셀러 분들이라면 어쩔 수 없이 플랫폼의 변화에 수긍하고 적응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자, 새로운 정책들 많이 알아봤고요. 신고 방법에 대해서도 오늘 알아봤으니까 스스로의 권리 행사를 해보시길 응원드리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어뷰징에 대한 판별법과 이 어뷰징을 신고할 수 있는 방법들에 대해서 스마트스토어 위주로 한번 또 다뤄볼까 합니다. 긴 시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